나중에 너도 그거 보고 막 흐뭇해 할걸?
개새끼 아니고 루이.
<laughs> 하지 마라. 그거 촬영하고 있을 때 유행어 하지 마라.
루이 11세.
저희 내일 아침 8시 비행기인데 영종도에서 하루 자고 가려고 일찍 왔어요. 저번에 스페인 편에서 차 대고 왔던 운서역 앞에 오피스텔 하나 있어서. 야, 양말로 해야지. <laughs> 어, 창피해.
그만해.
따로 다니자 우리.
그만해.
도쿄 가서.
그만해.
어? 너랑 안 다니고 싶어. 일단 그 나리타 공항으로 텔레포트 하자. 아야야 말고.
유난 존나 떨어도 돼?
어, 개 떨어도 돼. 일단 <laughs> 그만 나대고 여기서 하루 자고 이제 공항 장면들은 그동안 많이 찍었으니까 내일 도쿄 도착하면은 다시 촬영할게요. <laughs> 야, 너 괜찮아? 이거 많은 사람들이 볼 텐데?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아이씨. 연아, 형 턱이 빠질 뻔했어. 원래 8시였는데 무려 10시로 지연됐어. 원래 어제 점프 뛰고 다음 장면이 도착해서 찍는 거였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날렸어요. 아침 먹으려고요. 야, 저기 앉을까? 아까 두 자리 있었는데. 지금 현재 10시 40분, 2시간 40분, 아니 한 3시간 더 기다려서 일단 여기까지는 왔는데 저희가 거의 처음으로 들어온 거고 앞으로도 1시간 더 걸릴 것 같아요.
개새끼 아니고 루이 11세.
<gasps> 그만 나대라. 어? 우리 원래 10시 반에 도착하는 건 난 2시쯤에 도착할 것 같아. 이제 도착했는데 현재 2시, 3시간 반 정도 날려먹었네요. 2008년 초등학교 2학년 때 도쿄에 온 적이 있는데 15년 만에 와보네요. 우선 오늘 계획했던 대부분의 일정들이 다 빠그라졌기 때문에 우선 신주쿠로 가려고요. 체크인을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나리타 익스프레스라는 공항철도를 타고 신주쿠로 가면서 오늘 뭘 해야 할지 재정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기 사야지.
여기가 터미널 몇이야? 내릴역 신주쿠.
다리 됐어. 4개 나와야 되는구나.
근데 여기는 진짜 현금 없으면 어떻게 하냐. 뭐가 계속 나오는데. 오,
응.
티켓도 샀고요. 편의점으로. 배고파요. 기내식 준다 그래놓고 초코파이 줬는데 난 자느라고 그것도 못 먹었어. 뭐 먹을까? 어, 설레. 야, 여기서 한번 찍을까? 사람 없는데?
아, 밖에 나가야지.
점프? 아, 그래. 근데 그거 존나 너무 복잡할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저건 뭐지?
뭐야, 좌측 통행 뭐야?
걸레맨인데, 걸레맨?
도쿄에 도착한 심정은? <laughs> 왜 무시해?
야, 딸기 축제다, 딸기 축제.
소부선은 또 뭐냐? 뭐 진짜 많긴 하다. 어, 들어오나 보다. 산주 그다사이.
깜짝이야.
그거 아니야. 딱 이제 유심 와가지고 열었는데 유심 안 들어있었어. 알맹이가.
왜?
몰라.
그냥?
여러분, 이게 NEX 나리타 익스프레스입니다. 짐을 먼저 실어야겠다. 이게 제일 쾌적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거든. 막 지하철 타고 1시간 반 가가지고 <laughs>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너무 시간이 지체돼서.
다리 사이에 캐리어 끼고. 코코아 도코?
그 무슨 뜻이야?
얘가 어디?
<laughs> 꼭 그렇게 방정맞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점잖게 하면 안 돼?
점잖은 사람들 안 물어봐 이런 거. 치타야, 치타야.
여기 시부야도 아닌.
내가 봤을 때 네테이암 같은데, 네테이암?
아, 근데 여기 진짜 대도시여서 서울보다 크잖아. 자, 드디어 신주쿠역에 도착했는데요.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지? 8시간?
한 19시간?
19시간?
19시간가량 걸린 것 같은데요.
우리가 공항에서 꼬라박은 시간이 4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요.
아, 정말 기분이 언짢네요. 한국이 정말 별로예요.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이제 좀 이제 일본 냄새나 이제?
아!
강남역보다 복잡하다는 신주쿠역. 인간 내비게이션인 제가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저희 동쪽 게이트에서 며칠 후에 후지산 가는 기차표를 오늘 수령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복잡하긴 하다. 누가 봐도 한국인인 사람들도 많아. JR East Travel Service Center 다 온 것 같은데? 미션 클리어 했으니까. 오, 신주쿠 すげえ. 어, 저 고양이 저거잖아.
뭔 고양인데?
저 유명한 거야. 저 전광판.
유메노 네코.
저 하나 찍어야겠다.
이게 뭔데?
유명한 거야 저거. 신주쿠에서.
저 고양인가?
응. 오, 포켓몬. 맞아, 확실히.
이게 호들갑 떨어 너 자꾸.
아, 진짜 사이즈가 다르다. 삿포로 진짜 귀여웠는데.
삿포로 전체가 신주쿠 하나보다 작을 것 같은데? 고양이 또 나왔다.
야, 힘들다. 털어라, 이씨.
사진 한번 찍어. 야, 앞으로 붙어봐. 저 한번 찍게. 여기로 쭉 내려가면 된다.
여기로?
일단 숙소로 가는 중입니다. 저희 숙소는 신주쿠역 근처에 있고요. 후지산 가는 기차도 신주쿠역에서 타고 디즈니랜드 가는 버스도 신주쿠역에서 타야 돼서 위치를 무조건 신주쿠역 근처로 잡았어요. 뭐라는 거야 <laughs> 자꾸. 저희 숙소가 이쪽인데 저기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한인타운에 숙소가 있고요. 본가다!
뭐?
우삼겹? 본가.
백종원이잖아.
맞아, 저거 한국에서 본지 한 5년 넘은 것 같은데 옛날 많이 갔었는데 거기 없어졌어.
생상학원 앞에 있잖아. 그래?
없어진 지 오래됐어.
그 동네 안 간지 오래됐어.
호돌이 한국식 이자카야?
한국식 이자카는 뭐야?
우리 저런 데서만 밥 먹을까?
야, 한국식 이자카야가 무슨
<laughs> 몰라. <laughs> 이제 좀 조용한 동네로 넘어왔네요. 한인타운을 지나서.
하자.
<laughs> 하이 교죠. 배고파?
그냥 그래.
똥 마려 아니면?
똥을 싸야겠어. 숙소 들어가자마자.
너무 <laughs> 어디 방 들어가자마자 똥부터 싸는 게 저거야?
아, 장이 일자야.
루틴이야? 루틴?
아까 메론빵 먹었어.
오, 스게. 오, 좋은데? 좋지 않냐 이 정도면? 그래도 미션을 또 진행해야 되는데. 5-5 찾았다. 여기서 열쇠를 받아서 이 열쇠를
아, 이거 너가 미션 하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다시 찍을까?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줄게.
<laughs> 다시 안 열리면 좋댄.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근데 이거 번호를 막 유출해도 되는 거야?
B. 뭐 여기 누가 올 줄 알아? B. 그 다음에 U. 방탈출, 방탈출. 다시 번.
너무 나대는 것 같아.
열렸다. 응, 일본이잖아. 샤워부스 존나 감성 있는데? 아, 이 정도면 뭐 좋지. 오늘은 저녁 먹고 그냥 돌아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는 좀 먼 동네에 있는 스카이라이너라는 전망대를 예약했었는데 뭐 비행기가 말도 안 되게 지연돼서 그건 날려먹었기 때문에 신주쿠 쪽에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놀면 될 것 같아요. 시부야나. 한국에 비하면 훨씬 따뜻해서 이 가죽 자켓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2월 초 기준으로는. 히트텍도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방은 요렇게 귀엽게 생겼고 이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드디어 짐을 처분하고 자유의 몸이 되었어요. 뭐야, 홈 비디오.
어디?
저 우리나라 한 2005년 감성 아니냐 저거?
어, 맞네.
<laughs> 일로 쭉 가면 돼. 우리 아까 너무 빙글빙글 돌아왔어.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약간 내가 봤을 때는 평평 아닐까?
자전거 도로? 금쪽이.
근데 돌이킬 수 없어.
너 창피해.
자전거 너무 밀자.
촬영 중이잖아 지금.
아, 그래? 아, 이거 올라가는 건가?
아니야, 뭐 아니야, 애들 적은 것 같아.
한번 올라가 볼까?
차랑 이렇게 분리해서 다닐 수 있게. 뭐야 이거?
아, 올라가. 거세?
저거 한국어로 써놨어?
한국인들이 놀러 와서 막
딱 봐, 저기가 밝아 보이네. 저쪽이 신주쿠 방향인데요. 여기는 지하철 한 정거장 정도 떨어진 지역이고요. 냄새.
여기 가볼래?
저기 맛있어 보인다. 야, 여기 자체 통행 아니야?
방금 뭐 어깨빵이라도 칠까?
그냥.
하이!
에이, 에이.
나냐딴데 오마이.
야, 화장품이네. 난 플라자인 줄. 하염없이 길거리를 쏘다니는 중.
나 이런 거 좋아해.
나도 좋아해.
<laughs>
러쉬.
뭐지? 이 초미녀는? 말이라도 한번 걸어볼 걸 그랬나? 우리 아빠는 안 먹어. 뭐하나?
보관해?
안방에 술 창고가 있어.
한번 털자 그거.
털면 너 우리 아빠한테 죽도로 맞아.
작정하고.
죽도. 야, 귀걸이 샀거나?
백화점 구경 중. 알록달록하긴 하다잉.
야, 손에 한번 닦을까?
아까 그쪽이 완전 옷인 것 같아. 여기는 좀 더 귀요미들.
여긴 좀 그게 맞네.
귀여워. 동전지갑 하나 살라고 동전지갑 찾아다니는 중. 찾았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다 가격이 그쯤이거든. 야, 이거 어때? 폼폼푸린.
좋은데?
근데 이거는 7,000원. 오, 괜찮은데?
아, 상관없어. 그 정도는 괜찮아.
폼폼푸린 괜찮은데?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얼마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 딱 좋아.
근데
나 이미 많이 있어. 이거 하나 해야겠다. 동전지갑 뛰어.
뭐지?
구했어.
깜짝아.
<laughs> 밥 먹으러 가야지. 배고파. 점심도 안 먹었어 우리. 오늘 저녁은 야키니쿠.
야, 가게 이름이 뭐야?
가게 몰라? すみません. 예약한 야키니쿠 식당에 왔는데요. 원래 7,000엔인가? 6,000엔 코스였던 것 같은데. 6,000엔 코스에 음료 무제한.
코스야?
코스.
술 무제 아니야?
너무 배고픈데?
어?
세팅을 해볼까? 저희 100분 동안 이런 식으로 주문할 수 있는 거고요. 얘는 뭐 다 먹어봐야겠지? 지금은 우설을 굽고 있어요. 우설 처음 먹어보는 승훈이. 이 정도는 있어야지. 나 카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미친 거야?
기름 먹고 카레 먹으면 존나 맛있어. 토할 것 같아요, 여러분.
어.
기름만 계속 먹었더니. 내가 6만 원이거든? 난 모르겠다.
원래?
산드로나 갈까 그러면 산드로?
길이 여기야?
쭉 가도 돼. 왜 자꾸 내 그거 의심하지?
한 오. 프리파라 아니야? 프리파라?
캐릭캐릭 체인지 아니야? 야, 추운데? 밤 되니까? 낮엔 딱 좋았는데 밤 되니까 살짝 춥네.
お願いします.
이렇게 걸어다니기만 재밌어.
좀 소화를 시켜야지.
우리는 저 갈색 타야 돼. 후쿠토신 라인.
뭐라고요? 뭘 타요?
F. 한국어. V. 복잡한 거 봐. 어디야?
무슨 선인데?
네, 시부야. 어? 왜 얼마인지가 안 나와있지?
뭐?
여기잖아. This station 신주쿠 산초메. 우리 여기 시부야로 가야 되거든?
여기 갈색 선 타면 되네.
근데 얼마인지가 안 나와있어.
조작을 취소합니다.
그럼 여기서 하는 거지.
현금과 IC 카드를 잊지 마시고 받으시.
아니, 여기서 골라야 돼, 얼마인지를.
아, C, L.
현금 또는 카드를 투입하십시오.
천재인데? 우리는 왼쪽. 슬슬 힘들다.
안 힘든데? 안 힘들다. 하나도 안 힘들다.
그만 나대라.
전망대다.
Observatory.
Go, go.
우리 브이로그가 진짜 완전 의식 흐름인 거 알아 지금? 근데 헛소리 하는 게 한 80%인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아, 기름이나 또 먹으러 갈까?
좋다. 또 할 것 같은데.
배가 좀 꺼진 것 같아. 여기다 이거 시부야 스카이. 여기 쇼핑몰 되게 크네.
뭐 제이랑 와도 뭐 족도 다를 거 없는데?
그럼 뭐 오늘 어쩔 수 없었지. 다 망했는데.
진짜 네모 식빵인데 저거?
<laughs> 시부야 스카이는 오늘 매진 이미 끝나서 와와와와. 그냥 다른 나라에 올라고요. 오늘 액땜 다 하는 거야? 아닌가? 그냥 망한 거 같은데? 집 가서 도박이나 할까?
다음에
다음에 여기는 구경하자.
이노
이누 Bookstore. Bookstore 가자.
또?
Bookstore.
스토어를 왜 가?
책 구경하러.
스타야. 스타 AU도 있다.
만화책.
AU.
아까 보니까 블루보틀도 있던데.
야다.
뭐 하자는 거지? 가자.
만화책 읽을 수 있나 우리?
저거 파파고로 찍으면 되지.
그렇게 해야 봐야 돼?
한 장씩.
안 할래 그러면.
<laughs>
어? 띵띵띵띵.
시달소. 아, 소설이야. 글만 있어.
그냥 기념으로 하나씩은 괜찮을까?
뭐 많이 있네.
어? 체인소맨인데? 어? 주주츠 카이센인데?
이건 뭔데?
주술회전.
아,
스파이 엑스 패밀리다.
도쿄 구울은? 또 유명한 거야?
어, 재밌어. 나 아까 보면서
와, 사람 많은데? 뭔데? 스티커? 하지도 않네.
아, 지금 시간이 늦어서 다 약간.
그냥 무지성으로 한 층씩 내려가면서 구경하는 중. 우리는 뭐 했지 근데? 또 이지랄하네.
우리? 공항에서 체류했잖아.
<laughs>
재밌었어.
우리 집에서 나온 게 5시 50분인가 그런데.
근데 맛있었어, 야끼니.
근데 시부야 시가지가 어디냐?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지도?
뒤쪽인 것 같아, 뒤쪽.
우리 진짜 아무런 방향성 없이 그냥 막 돌아다니고 있어.
미안한데 난 숙이랑 후쿠오카 갔을 때 5일 동안 이랬어.
<laughs> 아, 이 뒤쪽인 것 같아.
가자. 일단 내려가자 좀.
뭐야? 어? 야, 르세라핌 팝업 스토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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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옆에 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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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끝났어.
아, 그걸 왜 물어봐.
<laughs> 그래.
아, 내려가자 일단. 아, 이거 끝났네. 야, 이거 오자 거기.
저기 육교. 그래.
어디 있어?
날 잡자.
우리 스카이 오는 날 가자 거기.
저쪽. 그래.
어, 며칠째야?
그거? 몰라? 뭐 내일 모레? 뭐 내일도 올 수 있어. 한번 쳐다보고 왔어, 저 사람이.
아니?
<laughs>
한다니?
특별판 하나 만들어야겠다. 저거 스카이트리 아니니?
어?
저거.
뭐?
저기 다리 건너에.
아니 이거?
저기 고가도로 끝에 도쿄타워인가? 도쿄타워네 저거.
아, 저거 맞네.
어, 도쿄타워, 도쿄타워.
배가 아파.
여기 꼭대기가 저거다, 시부야 스카이. 내일 모레 날 잡고 오자. 오늘은 그냥 돌아다니고. 오, 케이팝도 있을 것 같은데?
야, 야부키 나코네. 야부키 나코같이 생겼어.
아닌 것 같은데?
얘는?
그만 하나, 야, 야, 여기다.
아.
이거 삿포로에 있을 때는 아직 발매 예정이었는데.
야.
얼마야?
야! 은채잖아, 은채. 야, 이거 경원이 생긴 애랑 똑같네, 이 새끼.
1700엔이네? 근데 이 CD를 재생할 수가 있어?
어? 야, 우마 무스메 하자. 우마 무스메?
뭔데 이게?
말 애니.
알?
어, 말이야, 얘네가.
홀스?
어.
진짜 희한한 컨셉 다 있네.
경주마 막.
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신경이잖아. 야, 너구리?
됐어.
키메치노 야이바?
야, 치약 사자고.
아, 맞다. 아, 맞다. 왜 나 한심한 눈으로 쳐다봤어?
너 너무 박학다식해 보여서. 여기 옛날에 먹어봤어. 여기 <coughs> 여기 거.
나도. 나 이것만 먹어봤어. 이것만 3번 먹은 것 같아.
난 딸기 먹어야겠다. 이런 거 할 때 딱 이거 꺼내면 되잖아. 동전 지갑.
어, 너무 나댄다, 너.
나온 거야?
응.
카와이 한대 아주.
다시 줘봐. 50엔. 왜 저래? 왜 뱉어?
너가 해서 그래. 내가 할게. 먹기 싫다. 그냥 100엔 넣어.
아이 씨발. 짠. 이렇게 나온답니다. <laughs> 이태원 같아 약간. 그지?
응. 저 사람한테 시비 걸까?
그건 뭐야? 뭐 이길 수 있어?
두 명이잖아 우린.
내가 왜 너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해? <laughs> 여기 약간 이런 거 모여있네. 좋은데? 저는 뭐 일본어가 돼야 재밌을 것 같아. <laughs> 내 걸음? 내 걸음?
좋아.
끝까지? 아, 나 안 해. 나 방금 착지 잘못했어.
뭐 찍게?
저거 조명. 트리 아니야? 왜 지랄해 자꾸.
하이 도저.
어때? 편집하기 한 2배쯤 힘들어질 것 같아.
난 지금 두 배 힘들어. 하도 초속돼가지고.
왜 이렇게 초삭됐어?
뉴진스의 OMG를 쳤더니.
저거 도쿄타워 아니야?
그 뭐야 그럼 에펠탑이야?
다른 거야.
아, 그 시그니엘 아니야 시그니엘?
도쿄타워는 저쪽에 있어.
얼굴에 찍었어 임마.
아, 좀 쉬었다 갈까? 걸터 앉아서.
이렇게 낮은데?
시부야. 반대편은 하라주쿠. 슬슬 힘든데 이제? 오늘 너무 오래 깨어 있었더니. 나 뭐 오늘만이 아니라 원래 첫날은 다 힘들어. 여행 다닐 때. 하라주쿠만 구경하고 들어가 자자 이제. 핫플이야 핫플.
별로 핫플 안 같은데.
타케시타 스트리트. 영업하는 곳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뭐 산책하는 거지.
재미없다 없는 곳이란 거 알았으니까.
근데 여기 막 되게 뭐 많다 그랬는데. 우리 계획했던 거랑 완전 반대로 됐네.
난 좋아. 난 그래서
나 좋아. 도쿄 무작정 돌아다니.
응.
아, 들어가자 여기.
싫어.
여기 살아 그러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진짜 엄청난 사진 스팟 찾았어.
오늘 당초 계획했던 거랑은 완전 반대로 다니게 됐는데, 어쨌든 1일차는 도쿄의 거리 무조건 무작정 돌아다니기.
칸코쿠. 칸코쿠노.
1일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